안녕하세요. 베링거 공식 수입원 아빅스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WING 블랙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에는 퍼스널 모니터 P 십육 에이치큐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 십육 에이치큐의 전체 기능은 P 십육 M과 동일하지만 전체적인 디자인뿐만 아니라 백십사 디비의 dynamic range를 가진 디에이 컨버터로 교체되었습니다. 또한 좀 더 큰 볼륨을 얻기 위해 출력 앰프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전체 기능과 크기에 있어서는 P 십육 M과 동일하기 때문에 기존에 사용하던 P 십육 D, P 십육 I, P 십육 엠비와 호환 가능하며 기존 P 십육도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 제품을 보시면서 P 십육 에이치큐의 디자인과 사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구성품은 본체, 아답터, 랜 케이블, 매뉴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보다 커진 아웃풋 knob가 오른쪽 위에 있습니다. 아래 limiter knob와 limiter 작동을 알려주는 엘이디, 중앙부에는 이큐 섹션이 있고 고음과 저음 그리고 중음과 주파수 knob가 있습니다. 좌우 컨트롤 파노라마 knob, 그리고 아래쪽에 기존처럼 열여섯 개의 채널 선택 버튼이 있고 여기 채널 볼륨 knob가 있습니다. 왼쪽에 솔로와 mute 버튼이 있고 main select 버튼과 옆에 울트라넷 연결을 확인할 수 있는 엘이디가 위치해 있습니다. 두 채널을 링크하는 버튼, 여러 채널을 그룹으로 모아 조작하는 그룹 버튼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recall과 store 버튼이 있는데 사용 방법은 저장할 때는 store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저장하고 싶은 열여섯 개의 버튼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불러오기를 또한 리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저장되어진 열여섯 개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새로 출시된 P 십육 에이치큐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WING 컴팩트와 WING 렉의 영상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